본격적인 여름 수련회 기간입니다. 그런데 수련회를 위해 관련 시설을 이용하는 교회들이나 이 외부에서 진행하는 캠프에 자녀들을 보내는 부모님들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한국교회 주요 교단이 이단으로 규정한 단체가 운영하는 시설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네, 이단 전문가들은 교회 행사에 이단들이 운영하는 시설이 이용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요청했습니다. 김인애 기자입니다.
서울의 한 교회는 몇 해 전 여름 수련회를 앞두고 수련회 장소로 예정된 수양관이 이단 단체에서 운영하는 곳인 것 같다는 내용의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전문가에게 문의한 결과 수양관은 한국교회 주요 교단에서 이단으로 규정한 피교회가 운영하는 곳임을 알게 됐고 대체할 장소를 수소문한 끝에 수련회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단 전문가들은 정통교회나 교단에서 운영하는 기도원이나 수양관처럼 이단들도 수련시설을 운영하고 있다며 단순한 시설 이용은 이들이 교세를 확장하고 세상을 미혹하는 데 직접적이고 효과적으로 사용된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한다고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단 사이비 전문 매체인 현대종교는 주의해야 할 이단 수련시설을 소개했습니다. 현대종교를 비롯해 예장통합과 합동, 합신, 고신, 백석대신, 기성, 기침, 감리회 등 한국교회 주요 교단이 이단으로 규정한 단체들이 운영하는 시설로는 경기도 가평의 청심국제청소년수련원과 충북 옥천의 고행컴 연수원, 충남 금산군의 월명동 수련원, 경기도 여주의 평강제일연수원, 충남 공주의 갈릴리 수양관, 제주도의 제주휴양관 등이 있습니다.
이런 수련시설 이용하는 것에 그깟 작은 돈, 어, 그것이 이단의 대처의 지경까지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 억측이 아닌가. 하지만 우리가 이런 작은 것까지도 우리가 마음 문을 열고 나중에, 어, 대중들 또 우리 성도님들 교회들을 포교하기 위해서 문을 열고 진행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단 전문가들은 한국교회 주요 교단에서 이단으로 규정한 단체들의 교리가 분명히 드러나는 교회와는 달리 수양관은 운영 주체를 확실히 알 수 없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단순히 시설이나 가격만을 따져서는 안 된다며 반드시 정통 교단이나 교회에서 운영하는 곳인지 재차 검증하고 답사를 거쳐 장소를 선정할 것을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이 수련시설이나 단체나 교회가 배경이 어떻게 되는지 홈페이지 사이트를 한번 확인해 보는 것 필요할 것 같고요. 이 에스엔에스나 온라인상에서 저들의 활동들을 아주 쉽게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만 쉼표를 찍어주시고 관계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교회 주요 교단에서 이단으로 규정한 단체들이 운영하는 수련시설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현대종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름 휴식과 영적 재충전을 위해 이용하는 수련시설들, 이단 시설인지 아닌지 섭외 전 꼼꼼히 확인하는 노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